안녕하십니까. 저는 루트모발이식센터 원장 피부과 전문의 이학규입니다. 우리가 이제 그 탈모가 있을 때 내과적인 방법으로 가장 대표적인 게 약을 복용하는 것입니다. 남자분들은 이제 프로페시아나 아보다트 많이 사용하시고, 여자분들은 특별히 먹을 약들이 이렇게 많지가 않아서 미녹시딜을 드시거나 바르고, 오늘 남자분들도 마찬가지로 미녹시딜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어떻게 보면 남자에 있어서 미녹시딜은 약간은 좀 보조적인 효과를 보일 수밖에 없는 거고, 여자분들한테도 이게 아주 원인적으로 치료하는 건 아닙니다. 그래서 미녹시딜은 원래 고혈압 치료제였는데 먹다가 보니까 머리가 나더라. 그래서 맨 처음에 나온 제제는 미녹시딜은 바르는 약이었습니다. 뭐 액체로 돼 있기도 하고 폼으로 돼 있기도 해가지고 바르는 약이 상당히 오래전에 20, 30년 전에 개발이 돼서 상당히 많이 쓰였고, 피부과 쪽으로는 여러 논문이나 실험에 의해서 완전히 검증된 치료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탈모가 있을 때 공이 여성형 탈모나 남성형 탈모일 때 우리가 쉽게 쓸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아주 효과적인 방법으로 생각이 되고 있는데, 요즘은 또 이제 먹는 미녹시딜 약도 출시가 되어서 과거에는 바르기만 했었는데 요즘은 복용을 하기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 바르는 것보다는 좀 드시는 게 훨씬 더 편해하시는 경향이 있습니다. 그래서 과거에는 미녹시딜이 바르는 약이었는데 요즘은 드시는 미녹시딜의 비율도 상당히 좀 많이 늘어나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, 우리가 머리의 효과를 만약에 두피에 국한적으로 본다면 이거 바르는 것과 그 다음에 드시는 거 효과를 아주 크게 차이가 난다고 보진 않고, 물론 개인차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떤 거를 할까 만약에 고민 중이라면 내가 바르는 게 편한지 아니면 드시는 게 편한지 그것만 고려하셔가지고 약을 고르시면 될 것 같고, 탈모가 남성형 탈모나 여성형 탈모가 있을 때 다른 약을 드시거나 바르고 있다고 해도 요 미녹시딜을 부가적으로 우리가 치료제로 사용한다면 훨씬 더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 피부과 의사나 모발 이식 선생님들께서 많이 권해주는 아주 효과적이고 안전한 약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